오랜만이야, 친구.
그리 반가운 표정은 아니군, 코스모사우루스.
드래곤?
설마 정말 존재했었다는 건가?
<laughs> 갤럭시 스톤의 완전한 힘을 얻은 몸. 지금의 네 힘으론 날 이길 수 없다, 드래곤.
확실히 강한 힘이군. 하지만 널 꺾는 건 내가 아니라 여기 이 소년들이다.
우리가?
어둠이 존재하기에 빛이 존재하듯이 이 우주를 이루는 원리는 빛과 어둠의 균형. 다이노 마스터들이야, 우주의 균형을 위해 앞으로 나아갈 때가 됐다.
빛을 깨우는 드래곤스톤의 힘으로!
드래곤 에볼루션.
최강 공룡 합체! 얼티밋 킹 다이노!
너희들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 바로 고통.
운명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거야! 어둠을 심판하는 정의의 빛! 킹 다이노 블레이드!
접근이 쉽지 않겠어.
어쩌지?
진정한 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법. 너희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면 킹 다이노 블레이드의 진정한 힘을 깨울 수 있을 것이다.
좋아, 해보는 거야!
응, 마스터!
빛의 힘을 하나로 모아! 그레이트 다이노 플래시!
다이나믹 기간틱 카오스!
아니!
마스터들이여, 흩어진 드래곤 스톤들을 찾아라.
코스모사우루스!
재밌어지는군.
렉스, 레오!
좋아, 변신이다! 다행이다.
어떻게든 땅의 균형을 유지해야 해.
응!
렉스, 레오!
좋았어!
넌 내가 막는다! 스피어 볼트! 지금이야, 렉스! Plasma Shield! Reverse Attack!
브레스 빔!
드론버스터 빔!
판도라 리볼버!
인페르노 블래스트!
Reverse Attack!
아! 돌아온다! 아카! 아! 너무 강하잖아! 녀석을 뚫고 저문을 통과하는 건 쉽지 않겠어!
그렇다면 남은 방법은 하나야.
어?
기회는 단 한 번! 모두 믿어야 해!
너무 위험해, 아칸!
마스터!
보여주마, 다이노마스터의 진정한 힘을! 렉스, 지금이야!
소닉 드라이브 소드!
판도라 리볼버!
플라즈마 쉴드! 리버스 어택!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아칸!
해냈어! 해냈어, 아칸!
이쪽도.
드디어 나타났군. 스펙터.
아, 저게 뭐야? 메카 몬스터잖아!
아니, 달라. 저건 스펙터다.
스펙터?
흩어진 드래곤스톤의 조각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생겨난 에너지가 형체화된 것이다.
우리가 누군지 제대로 알려주지.
간다! 파이어 소드! 아!
플라즈마 쉴드!
<laughs> 고마워, 아칸!
자, 가볼까?
좋아! 소닉 드라이브 소드!
이제 우리 차례야! 인페르노 블라스트!
잘 지켜보라고! 하! 토네이도 휘!
지금이야!
어?
엠퍼러 블레이드!
캐논 리볼버!
이제 끝이다! 야!
아니, 이럴 수가!
공격을 막아냈어.
4단 합체를 하자, 마스터!
좋아, 아칸, 레오!
어?
튜닝 스타트!
드래곤 에볼루션.
얼티밋 다이노 퓨전! 최강 공룡 합체! 얼티밋 킹 다이노!
날면 소용없지롱!
나라도 소용없잖아!
강한 기운이다. 녀석의 공격 때문에 날개가 움직이지 않아.
예, 알고 있다고! 상대방의 진정한 힘을 모르는 건 녀석도 마찬가지! 스펙터! 더 이상 네 녀석의 시험 따위에 지지 않겠어!
명심해라, 마스터. 남아있는 모든 힘을 집중시켜서 단 한 번에 끝내야 한다.
단 한 번! 그걸로 충분해! 우주에 존재하는 작은 빛들을 하나로 모아! 파이널 갤럭시 소드! 이게 바로 다이노 마스터의 힘이다!